안녕하세요. 아, 난 이해가 안 가. 봤어? 공카에 저 뭐야 공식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 봐요? 님들은? 나는 그래도 다 보기는 하는데 도대체 왜 <laughs> 씨 쓸데없는 거를 자꾸 올리지? 아니 뭐 내 우리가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닌데. 이번에 초록이 보고 깜짝 놀랬다. 아니 나 솔직히 무슨 저기 어? 칠 세 뭐 어? 유아용 유튜브도 아니고 아니, 다 여기 뭐야 생각보다 이십, 삼십 대가 굉장히 많은 게임인데 도대체 왜 그렇게 찍을까? 어. <clears throat> 아, 나 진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목요일.
<laughs>
제목 다이서 친구들과 친해지기.
아니 핑키님 너무 고생하는 거 아니야?
다이서에게 안녕 얘들아, 플레이
야, 이거 나중에 내 다시 보면 현타 존나 세게 온다고. 이 핑키님이 하는 거란 말이야. 목소리 딱 들으면 뭐하냐. 내가 파워 목소리 내려가라 뭐가 달라.
해줘서 고마워.
안녕? 난 파워라고 해. 이지랄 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다이서 친구들아, 나한테 궁금한 점 있니? 친구들의 질문을 기다릴게. 빠빠이.
아니 나 이래가지고 그 그래 저기 뭐야 뭐 유저들이 궁금한 거 내가 저기 가가지고 이제 큐 앤 에이 식으로 했던 것처럼 뭐를 좀 답변을 그래 뭐 좀 해주려고 저러나. 그래가지고 저도 기다렸어 답변을. 그러니까 몇 주 있다가 답변을 올렸네. 그냥 답변편 해가지고 봤는데 나 이거 보고 충격 먹었어.
얘들아, 난 베이비 초록이. 나는 성장주사위가 좋아.
<laughs> 저러다가 한번 칠성 딱 건포도 올라가면 나는 성장이 싫어졌어 이지랄 할 거 뻔.
성장주사위는
야, 세상에. <laughs>
아직 이 클래스야.
이 클래스니까 좋아할 만해.
언젠간 나도 골든 클래스가 되고 싶다 이스.
야, 씨. 음, 너 안 돼. <laughs> 씨, 미친. 아.
베이비 그린은 아직 애기여서 모르는 사람이 많아.
<laughs>
내가 아는 사람은 키 누나, 퍼랭이 형,
아, 이게 퍼랭이었구나 이름이. 그래, 지금 랜덤다이스에 이 영상 올라오기 전까지는 이제 핑키랑 이제 초록이 말고 또 없었죠 일단은.
리치, 오랑지 정도?
어, 리치가 누구야? 리치. 퍼랭이가 우는 애고, 리치가, 아, 리치가 돈 많은 애, 돈 뿌리는 애. 그리고 오랑지는 왜 오랑지지? 오렌지 색깔인데 그거를 오렌, 오랑지라고 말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대답이 맞냐 이게? 아니 이게 지금 기다린 대답이 맞아? 이 질문들을 진짜 레알로 이렇게 했어? <laughs> 아기 초록 안녕, 나는 스물두 살 형이야. 너는 이, 이슬 마셔 철원 마셔.
뭐야?
<laughs>
나는 마시는 건 우유를 좋아해.
아
이슬인가 처럼인가 모르겠지만 다음에 기회 되면 초록이한테 잘 알려줘.
<laughs> 이러고 나서 이제 처음처럼 마시면서 씨부라 내가 오늘 그거 월급 똑같이 받는데 아 내가 오늘 이슬인가 철업인가 그거 녹음하는데 현타 세게 왔다고 하면서 지금 녹화했다고 이거. <laughs> 그래가지고 주변에서 아마 위에서 시켰을 거야. 이슬인가 철업인가 그거 한번 해봐라고. 초록이 혁고해가지고 이슬인가 초록인가 이러면서 한번 쓰게 했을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전 세계 사람들 모두가 같이 다이스 세계에 빠져서 즐길 수 있는 것을 꿈꾸고 있어.
아, 나 이해가. 아유 세상에.
목표를 이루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어.
아유 세상에.
언제나 응원해줘서 <laughs> 내가 아는 것들로 대답했는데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알려줘.
세상에나.
랜다에서 초록이를 만나면 인사해줘.
어, <laughs> 초록이 만나면 이제 이지랄하고 있는데 인사하고 싶겠냐. 그냥 주팽이를 그냥 갖다가 때려박아야지.
그럼
지도 게임하다가 아마 어 태극 하는데 태극 일도 안 나와가지고 막 되거나 기사 한 대 뿅 맞아가지고 없어지면은 그냥 주팽이를 거기서 앞에서
님 게임에 관련된 질문에 대답 안 받았잖아.
이지랄하고 있으면 핑키 누나랑 손절, 바로 손절각이야 이거.
이게 뭐야?
아, 난 진짜 이거 도대체가 얘네들은 왜 이런 거를 올릴까? 그래서 이번엔 또 새로 뭐 올라왔는데, 야 얘네들이 회사가 그리 작은 건 아닌데.
피아이디는 언...
보람이 봤어?
아니 왜 저딴 쓰잘데기 없는 질문에만 대답하냐고.
<laughs> 그러니까 아,
안녕하세요, 다이서 여러분.
에너지 청구 언제 되냐고.
난 이것도 아니 얘들 왜 성우를 안 써?
사면 언제 되냐고.
야, 인디게임 회사면은 이해를 하겠는데 이번에 저기 뭐야 매출손이 이십 몇인가 올라갔는데 이것도 직원 중에 한 명 써가지고 이렇게 한 거 아니야.
박사 보라미입니다.
랜다박스는 옌병 피아이디를 왜 알려주는데 이거를 뭘 해, 평소에 헷갈려해.
오늘은 다이서 여러분이 평소 헷갈려하는 클리어
아, 이걸 누가 궁금해?
피아이디란 랜덤 다이스 내에서 다이서님만이 아주 특별한 코드입니다.
이걸 누가, 아니 누가 궁금해해?
그렇다면 피아이디는 언제 언제 사용될까요?
도대체 이걸 왜,
이벤트 등에 참여할 때 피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야, 이런 영상을 왜 만들까?
둘째, 우편 등을 전달드릴 때 역시 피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우편 등을 전달드릴 때 역시 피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이건 <laughs>
셋째, 피아이디가 매우 길어서 치기 어렵다고요?
왜 이걸 칠 리가 있나?
걱정은 no, no! 쉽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복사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No, no.
상단의 메뉴를 터치!
아, 앞으로 뭐 패치되는지 올리고 저기 뭐야 보스 레이드나 이런 거나 좀 어떻게 되고 있나 진행사항이나 그런 걸 좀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메뉴 맨 하단의 설정에서 피아이디 부분을 누르시면 손쉽게 복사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피아이디는 다이서 한 분 한 분이 가진 같은 것이기 때문에
야, 근데 이 와중에 우리 저기 뭐야 랜다 유저들은 참 진짜 착해. 이 밑에 댓글 보면은 그래가지고 뭐 앞으로 뭐가 뭐 어? 뭐 무슨 뭐 이벤트 뭐 예측이니 뭐니 하면서 그래, 그래도야 야 나는 여기 실효가 많이 없는 게 야 신기하더라고. <laughs> 실효를 존나 박아는 이게 야 이거를 왜 궁금해하는가.
난 참 이해가 안 간다. <laughs> 아니 그렇잖아. 난 우리가 저걸 궁금해하냐고 저거를. 아 참 진짜 저번에 방탈출도 그렇고 컨셉을 왜 좀 다르게 좀, 아, 유튜브 컨셉이 저게 맞는가? 맞나 저게? 아무튼 여러분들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월아 잘 지냈어?